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쏘아올린 멸공 챌린지가 공멸을 자처했다는 비판이 쏟아졌죠. 그룹 총수의 철없는 모습에 이마트 노조 역시 분노했습니다. 이들은 12일 오전 이마트 월계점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멸공을 외칠 시간에 노동자들의 노동 현장이나 개선시키라며 불합리한 구조를 꼬집었습니다.
서울의 한 이마트 트레이더스 매장에서 9년째 근무 중인 A씨.
그 많은 물량을 다 기계로 포장한다 그래도 계속 넣었다가 빼고 넣었다 빼고 그 반복적인 일을 엄청나게 많이 해요. 중량으로 치면 제가 한번 했더니 계산했더니 2톤을 했더라고요. 2톤. 관절이나 이런 데 엄청 아프죠. 저희는 다.
서울의 또 다른 이마트 매장에서 일하는 B씨.
11시까지 하다 보니까 퇴근할 때도 일찍 끊기잖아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차편이 빨리 끊겨서 막 갈아타야 되고 막 택시 타야 되고 막 들고 뛰어야 되고.
이들과 같은 조건에서 일하는 이마트 노동자는 16,000여 명. 대부분이 40, 50대 무기계약직 여성 노동자들입니다. 모두 기본급은 92만 원입니다. 기본급이 낮을수록 상여금과 병가시 급여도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마트 측은 이들이 무기계약직이 아닌 정규직이며 급여 총액은 업계의 최고 수준이라고 주장하지만 노조 측은 황당하다는 입장입니다.
급여도 월 보장급여랑 총소득이 중요한 거죠. 업계 최고 수준의 급여를 지급을 하고 있고.
홈플러스는 기본급이 185만 원이던데요?
저희는 주 35시간이고 홈플러스는 주 40시간이에요.
2018년도에 근로시간 7시간으로 줄였는데 그것 때문에 업무 강도가 엄청나게 높아졌고 그래서 더더욱이나 힘들어진 상황이고 결국은 8시간 근무제가 받는 최저임금 수준의 임금을 지금 받고 있는 상태에서 회사가 이렇게 기본급 92만 원으로 책정했던 이유는 그 상여금이나 병가 휴직 시에 이제 금액을 줄이기 위한 편법적인 방법.
이마트 측의 주장이 아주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마트의 최근 5년간 영업이익이 2조 3천억 원을 넘어섰고 최근 3년간 정 부회장의 보수가 100억 원, 비등기 임원인 오너 일가 3명이 받아간 보수가 280억 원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노동자들의 요구는 소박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이마트가 노동 문제로 구설에 오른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특히 주 35시간 단축으로 워라밸의 포문을 열었다고 홍보한 직후인 2018년 노동자 사망사고가 잇따랐으나 당시에도 정용진 부회장이 제대로 된 애도나 사과를 하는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당시 자신의 SNS를 통해 맥주 디스펜서를 구입했다고 자랑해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정용진 부회장이 멸공 기수로 나서면서 하루아침에 시가총액 2,200억 원을 날려버린 상황에서 노동자들의 분노는 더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겁니다.
종전선언이 모색되고 있는 2022년에 난데없이 재벌 3세가 잊혀져 가던 멸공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런 재벌 3세의 어이없는 말장난에 하루 사이 신세계의 주가는 8%나 폭락했고 시가총액이 2,200억 원이 날아갔습니다. 이런 역대급 사고를 치고도 반성도 사과도 없습니다.
한편 정용진 부회장은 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 부회장이 재혼할 당시 주례를 맡은 것도 온누리교회 고 하용조 목사였습니다.
이마트만 중국하고 경제활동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그런 편협적인 사고를 가지고 접근하다 보면 외교나 이런 문제에서도 상당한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무언가를 제거하고 뭔가를 혐오하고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을 수용해서 진정한 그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건가, 여기에 고민을 해야죠.
네.
고민을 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혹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이제 우려는 뭐냐면 한국 교회가 또다시 구설수에 오르고 이미 뭐 한국 교회 신뢰도는 추락했지만 그래도 살려내고자 하는 많은 노력들이 이번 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위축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잊을만 하면 구설에 오르는 정용진 부회장. 개신교인 기업가의 경영 철학과 노동관, 세계관, 역사관 등의 민낯이 드러날 때마다 교회의 종교적 가르침은 무엇이었나 돌아보게 합니다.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